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일상 아이티 시간입니다. 아, 오늘은 스마트 라이프란 이름으로 당신만 모르는 카카오톡의 여섯 가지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 유튜브는 좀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혹시라도 스마트폰에서 궁금했던 내용들이 있으면 하나씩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그 여러분들 나와의 대화라는 거 알고 계시죠? 아, 나와의 대화에 대한 내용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아, 나하고 어떻게 대화를 해야 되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텐데요. 왼쪽 하단에 있는 네, 요 모습을 누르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요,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기의 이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럼 자기의 이름을 터치를 하시고 나면은 어, 그때는 나와의 대화라는 거를 선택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한밤중에 쓸쓸하실 때 어, 괜히 엄한 분한테 문자를 보내지 마시고요. 자기하고 대화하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기능입니다. 메시지를 보냈다가 삭제를 못해서 당황하셨던 일들이 있으실 텐데요. 의외로 사용하기가 쉽습니다. 네, 바로 보냈던 메시지를 꾹 누르시게 되면은 화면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삭제라고 하는 버튼이 나옵니다. 여기서 삭제를 누르시면 되는데 어, 주의해야 될 점이 있어요. 자, 삭제를 누르면은 모든 대화에게서 삭제가 있고 나에게서만 삭제라는 메뉴가 나옵니다. 나에게서만 삭제는 말 그대로 나한테서만 삭제가 되는 거죠. 상대방한테 그대로 보입니다. 절대 이건 선택하시면 안 되고요. 그런데 오 분 정도의 시간이 지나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삭제는 된 것 같은데 다른 사람한테서는 삭제가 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제한으로 지울 수 있는 게 아니라 기간은 오 분이다. 오 분 내에 삭제를 하셔야 돼요. 어, 또 한 가지는 이게 삭제를 하셨을 때 다른 사람한테 삭제된 메시지입니다 라고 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이게 궁금증을 유발하기 위해서 만든 건지 그런 의심이 들긴 합니다만 그렇게 내용이 남는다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은요. 어, 여러분들 사진 같은 것들 보내실 때 추가로 쓸 수 있는 기능, 그리고 음성 메시지에 대한 기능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중에서 우선은 음성 메시지 기능 좀 이야기 드릴게요. 자, 왼쪽 하단에 있는 음성 메시지 보이시죠? 네, 더하기 버튼을 누르시면은 바로 쓰실 수 있는데 음성 메시지를 누를 경우에는 녹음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통 전화하실 때 아주 아주 예전에는 전화하지 않고 음성 메시지 남기는 경우도 있었죠? 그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걸 왜 하느냐? 지금처럼 긴 메시지를 녹음해야 될 일이 있다든지 아니면 타이핑하기 힘들 때, 어, 그럴 때 보내시면 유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우리나라야 이 키보드 자판 치는 게 어렵지 않은데 일본어라든지 중국어라든지 어, 그런 것들에서도 꽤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음성 메시지 기능이죠. 자, 다음은 지도 기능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에서 왼쪽 화살표를 살짝 눌러보시게 되면은 자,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지도라는 화면이 나오게 되죠. 자, 지도 아이콘을 터치를 하시게 되면은 바로 여러분들이 현재 있는 이게 위치 정보를 동의하셨을 경우에는요, 현재 있는 지도가 표시가 됩니다. 그러면 이 위치 전송 버튼을 누르시면 되는데 어, 이거는 좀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게 현재 계시는 지역의 위치뿐만 아니라 상단에 있는 검색창을 클릭해 보시게 되면은요, 예, 다른 곳의 위치도 바로 전송하는 기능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실제로 보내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카카오맵과 카카오티에서 연동해서 바로 열 수 있도록 되어져 있어요. 상대방이 카카오맵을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카카오티를 쓰고 있다라고 한다면 지도를 살펴보는데 조금 더 편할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앨범 보낼 때 좀 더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 사진에 대한 이야기 전해드립니다. 어, 사진을 보내실 때 약간은 수정할 수 있는 거 알고 계시나요? 한번 봐보죠. 상대방에게 보내실 사진을 먼저 선택하신 다음에 오른쪽 하단에 마법봉처럼 생긴 혹은 폭죽이 터지는 모양처럼 생긴 이 모양의 아이콘을 클릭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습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방금 전에 원본 사진 대비해서 지금 제가 따스한으로 설정을 했어요. 좀 흐렸을 때 찍은 건데 색깔이 바뀌었죠? 이렇게 간단하게 필터를 넣을 수 있는 기능이 별도의 앱을 사용할 필요 없이 카카오톡에도 있습니다. 이거 외에도 자르기 기능이라든지 상하 좌우 반전을 시키는 거라든지, 아, 좌우까지는 아니네요. 다른 쪽으로 각도를 변경하는 기능이라든지요. 아니면 카카오톡의 이모티콘, 귀여운 프렌즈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카카오톡 이모티콘을 사용할 수가 있고요. 간단한 그림을 그려서 보내는 기능들도 들어가 있어요. 자, 마지막으로 이거 많은 분들이 헛갈려 하시는 기능 중에 하나입니다. 사진을 선택하신 다음에 이번엔 마법봉이 아니라 옆에 있는 점 세 개 버튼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사진을 보내실 때 화질을 선택할 수가 있죠. 이 화질이 일반 화질이 있고 고화질이 있고 원본이 있습니다. 동영상도 마찬가지로 일반 화질과 고화질이 있어요. 자, 보통 영상을 보내실 때 일반 화질로 많이 보내게 세팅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보낼 경우에는 아무리 영상이 고퀄리티라고 하더라도 네, 화면 자체가 약간 흐려 보여요. 그 사진 잘 찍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보여? 라고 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사진을 보내실 때 용량 제한이 없다라고 한다라면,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 사용하는데 문제가 없으시면은요, 원본으로 보내주세요. 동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고화질로 선택하시는 게 좋은데 이건 조금 조심하셔야 되는 게, 그러니까 정말 고화질로 보내시게 되면은요, 그 백 메가 이상까지도 가게 되는 경우들도 생길 테니까 그 부분만 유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저는 또 더 재밌는 이야기들, 더 재밌는 영상들, 카카오톡에도 사실은 더 설명드릴 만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 정리해서 다음번에 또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일상 아이티였습니다.